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왜 오늘 소새암입니다 안 하세요?
너무 익숙하실 것 같아서. <laughs>
<laughs> 익숙한 게 좋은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소새암입니다.
아, 우리 선생님 시키면 다 하셔.
예, 다 해요.
<laughs> 아, 진짜요?
저는 벗는 것 빼곤 다 해요. <laughs>
아, 선생님 오늘은 이제 뱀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차례인데요.
예. 예.
19살 고3 수험생들 아무래도 운세가 중요하니까 네, 신사생 뱀띠부터 시작하실게요.
예. 그렇죠. 예. 예, 19살 신사생 뱀띠는요. 일단 삼재가 들어오기도 했지만 9수에 악삼재를 같이 갖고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올해 기해년 전체 운으로 봐도 받아줄 운이 없는데 이제 달이 틀리잖아요. 1월 달부터 뭐 12월 달까지 태어난 달이 틀리다 보니까 지금 제가 3, 4월 달을 봐드리고 있거든요. 이 3, 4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은 음력으로 따지면 2, 3월 달 정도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2월 달에 3, 4월 달 되면 2월 달이나 2월 달 말 정도가 되는데 그때는 이분한테는 좋은, 그러니까 학업으로서 뭐 하나를 가리키면 두 개를 깨우치는 뭐 그런 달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분들은 뭐 어떤 게 좋다 뭐 그렇다고 대입학력고사를 목전에 두고 있는데 나쁘다는 건 없어요. 제가 항상 말하듯이 사주팔자도 중요하지만 자기 본인이 가지고 있는 최대한의 열과 성의, 열정을 가지고 뭐를 한다면 못할 일이 없거든요. 저희들이 이 영매사로서 하시고자 하는 걸 도움을 줄 뿐이지 뭐 어떤 곳에 가는 길에 방해가 되고자 이런 거를 방송을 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19살 나는 이 신사생 나시는 분들은 될 수 있으면 좀 부적이라도 마련을 하시고 부모님이 학업 부적이고 영철이 부적을 마련을 하셔서 하면 좀 더 이 고3이 얼마나 힘든지는 본인들도 다 겪어보셨고 또 누려보셨기 때문에 아실 거예요. 그러면 좀 더 학업운으로도 들어오는 운을 받아줄 수가 있고 또 나쁜 거는 물리쳐 줄 수가 있기 때문에 19살 나시는 신사생 나시는 분들은 좋은 달 나쁜 달을 가리지 않고 영철이나 꼭 삼재 제거하시고 또 공부할 수 있는 학업 성취부를 마련하셔서 이렇게 몸에 지니고 다니거나 가방 밑에 넣고 다니는 게 훨씬 효과적이기 때문에 뭐 2, 3월 달이라고 좋지는 않지만 그나마 2, 3월 달은 낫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선생님, 고3 수험생 같은 경우 부모님들이 기도를 참 많이 하시잖아요.
예. 예. 그렇죠. 거의 100일 기도 뭐 이런 기도를 많이 하시고 저희 법당에서도 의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항상 뭘 의뢰할 때는 나머지 숙제라는 게 있어요. 부적을 낼 때도 나머지 숙제를 끝마치고 기도해서 뭐 이렇게 기도 염불 공덕 다 해서 내려드리는 거지, 그 자리에서 쓰는 부적이란 뭐 다른 분들은 어떠실지 모르지만 저는 그런 건 사전에 없거든요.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사주팔자 말씀 올리고 또 기도를 모욕재배해서 또 산에 가서 하고 또 법당에서 내려서 24시간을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밑에다 이렇게 놓고 기도를 올리고 나서 드리는 게 저는 뭐 그렇게 받았기 때문에 여태까지 그렇게 해왔고 또 그렇게 해야 되는 게 제 소신하고도 맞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선생님께서 기도 정진하시는 모습은 제가 곁에서 많이 지켜봐서 많이 알고 있는데요.
예.
일단은 제가 궁금한 게 하나가 있어요.
예, 뭘까요?
고3 수험생분들 100일 기도다, 3, 7일 기도다, 아니면 수능 전날부터 수능날 당일 기도다, 이렇게 많이들 하시는데, 사실 오랜 기간 기도를 하면 지금부터 기도를 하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그건 어떤가요?
그렇죠. 단시일에 공부를 해서 시험을 보는 사람과 여러 날 공부를 해서 그 학문을 내 것으로 만든 사람은 차이가 있어요. 그쵸? 근데 기도 공덕을 뭐 오늘 아침에 해갖고 바로 뭐 내일 효염을 본다? 이런 건 전 약속드릴 수가 없고요. 저는 최소한대로 100일 이전에까지는 받아요, 기도를. 근데 다른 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어요. 다른 선생님들도 다 각자 모시는 선생님들도 있고 또 신령님이 다르시기 때문에 어떤 방향으로 제시어가 나갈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100일을 놓고 더 멀리 보면 받지 뭐 그 전에는 절대 하는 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100일을 넘어야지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당일 기도를 하거나 뭐 이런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대답은 충분히 된 것 같고요.
예.
선생님 이제 31살 기사생 뱀띠 이야기 좀 부탁드릴게요.
예, 이 기사생 뱀띠들은 뭐라 그러지? 참 온순해요. 예? 뱀띠 치고 기사생 뱀띠들은 온순해요. 31살을 말하는 건데 이 기사생들은 대체적으로 예, 부모님이나 뭐 본인들이 뭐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이 할머니 할아버지도 계실 수 있고 뭐 엄마 아빠도 계실 수 있는데 그분들 말에 대체적으로 순종을 잘해요. 근데 이분들이 한 가지 문제가 뭐냐면 맹점이 뭐냐면 믿음을 위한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엄마니까 믿는 거고 우리 아빠니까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는 어떤 면이 좋고 아빠는 어떤 면이 나쁘다, 뭐 음과 양을 구분해서 선별을 해서 엄마는 이런 게 좋으시고 아빠는 이런 게 조금 부족하시고 이런 걸 저희가 가감해서 믿어야 되는데 너무 맹신을 한다고 보면 되죠. 그러다 보니까 자기 주체성이 많이 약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31살 되신 분들이 아주 젊었을 때 결혼을 하지 않으면 아주 늦게 결혼을 해야 되는 사주가 많아요.
왜냐, 엄마나 부모님, 내 주변의 그 친인척 간의 눈을 굉장히 의심을, 이게 뭐지? 많이 의식을 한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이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돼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제 기사생 되시는 분들한테 욕을 먹을지 모르지만 모태솔로가 많다.
아,
근데 이제 3, 4월 달은 괜찮으니까 뭐 마음에 드시는 분들한테 대시도 해보고 또 데이트 신청도 해보고 또 성사가 되면 좋은 거고 또 거절을 당하면 아 이렇게 말했더니 거절을 당하더라. 스스로 몸소 체험하고 습득하는 습관이 중요해요. 엄마가 차려주고 아빠가 차려주는 밥에 너무 익숙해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자기 주체성을 지금 뭐 100세 시대인데 31살이라면은 앞으로도 69세 동안 엄마가 다 챙겨줄 수 없잖아요. 자기 스스로 혼자 일어서는 방법을 터득하고 살아가는 방법을 연구해야 될 것 같아요.
아, 3월달, 4월달 운세는 전반적으로 어떤가요?
이 기사, 그러니까 모든 뱀띠도 그렇지만 이 기사생은 3, 4월 달에 괜찮다니까요. 괜찮고, 그러니까 대시도 해보고 또 아픔도 가져보고 스스로 경험도 쌓고 터득하는 면이 많이 커지죠.
아, 특히 연애 쪽으로 괜찮다는 말이신가요?
그렇죠. 연애 쪽으로 괜찮고 뭐 다른 쪽으로는 그닥 좋지 않다. 왜냐, 올해가 기해년이잖아요.
음, 네네.
그런데다 삼재를 갖고 있는데 아무리 좋은 운세를 태어나서도 해운년이라는 거를 무시할 수가 없어요. 저희들은. 이 해운년이 기해년에는 제가 그 뭐지 진에서도 좀 전에도 얘기했듯이, 예? 제일 안 좋은 띠예요. 뱀하고 용이. 그러다 보니까 가려도 햇빛은 들어온다고. 예? 아무리 우산을 쓰고 나쁜 운을 가려본들 그 우산이 얼마까지 지켜줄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잠시 잠깐이라는 얘기지. 그 잠시 잠깐에 3, 4월 달은 그나마 좋으니까 자기 주체성을 가지고 한 번쯤은 연애운은 괜찮아요. 연애운은. 그러니까 대신에 조심해야 되는 건 이런 분들이 술을 굉장히 좋아해. 특히 남자고 여자고. 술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왜냐면 잘못하면 운세가 사납기 때문에 관재수가 따라 붙을 수 있다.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되는 운세 중에도 하나죠. 항상 365일 기해년이 갈 때까지는 약주를 좀 덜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 그럼 43살 정사생 뱀띠는 어떤가요?
예, 43살 정사생 뱀띠는 뭐 운이 들어왔다고 남들은 다 얘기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분은 받아줄 운이 없어요. 대체적으로. 그냥 정보살집에 오셔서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뭐 저 같은 경우에 저희 법당에 와서 물어보신다면 받아줄 운이 없습니다. 대신에 아픈 관세는 면하고 와야 돼요. 이분이 올해 일진으로 평생 자기가 뭐 저쪽 하늘나라 갈 때까지 가지고 가야 되는 지병이 들어오는 운세예요. 남녀를 구분하고 모두 다, 남녀노소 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분은 특히 자기 몸수 관리, 젊은 나이에 내가 얼마나 건강한데 몸을 건강 뭐 조심하라냐, 웃기는 소리 한다, 이렇게 욕을 해도 괜찮아요. 하지만 자기 몸은 자기가 알아요. 욕은 내가 먹겠지만 본인들 몸은 본인들이 잘 체크하셔서, 이때는 뭐 의료보험 혜택에서도 어떻게 건강보험이 안 되니까 본인 사비로도 피검사라도 뭐 석 달에 한 번, 넉 달에 한 번 하시는 게 큰 병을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예비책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구나. 55세 을사생 뱀띠는요?
이분은 이제 을사생 나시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이제 나이가 뭐 빨리 장가를 가셨거나 결혼하셨던 여자분들이나 남자분들은 자녀를 둘 거예요. 자녀가 이제 결혼을 하네 어쩌네 이런다고 해도 될 수 있으면 올해는 자기가 어떤 생일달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1월달에서 12월달까지 각자 생일달이 있잖아요. 그 생일은 피하시고 결혼을 허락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리 뭐 내가 4월달이 생일달인데 4월달에 이 우리 며느리가 들어오는데 그 우리 같은 분한테 가서 날짜를 태기를 했는데 제일 좋다 하더라. 응? 그래서 뭐 4월달에 날짜를 잡았다. 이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왜냐면은 이 4월달 같은 경우에는 이분한테 충충이기 때문에 아픈데, 그러니까 아픈 데다 또 짐을 올려놓는 격이 돼요. 그럼 아픈데 짐을 올려놓으면 얼마나 무거워. 그죠? 그러니까 자기 생일달을 지나고 식구가 늘려오는 새이니까 자기 생일달은 꼭 피하셔서 4월달인 분은 5월달에 이렇게 결혼을 태기를 하시든가, 이렇게 어떤 한 방법이 그거예요. 이분들한테는 뭐 약해 드세요. 이분은 을사생 이분들은 꼭 올해 칼을 대야 돼요. 나는 건강해. 아무 몸에 이상이 없어. 그럼 한 가지 방편으로는 뿌티 성형을 하세요. 뿌티 성형을 하는 건 나 돈 갖다 주는 거 아니고 뭐 다른 선생님들 돈 갖다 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뿌티 성형 자기가 뭐 쌍꺼풀이 적다고 느끼면 쌍꺼풀을 하시든가, 아니 뭐 주름살을 제거를 하시든가, 뭐 이거 뿌티 성형도 칼을 대는 거니까 칼을 대는 거니까 이미 삼재는 찌르고 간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피해가는 방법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분은 을사생 3, 4월 달은 좋지가 않아요. 왜? 많이 이 나이가 먹어가면서 이 도끼가 차있다 그러죠? 그 도끼가 뿜어지는 해예요. 올해. 이 기해년 해운년으로. 뭐 다른 선생님은 어떻게 하실지 모르겠지만 누차 말하지만 저희는 만신령 천신령님이 각자 틀려요. 저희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께서는 이 을사생들은 특히 모든 나쁜 운을 감고 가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잠깐이라도 뭐 시술을 하던가 수술을 하던가 한 방법으로 풀고 가는 게 현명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니까 저는 그냥 영매사니까 입과 몸을 빌려드리는 역할밖에 할 수 없어서 그대로 전달해 드리는 거예요.
그렇구나. 67에 계사생 뱀띠는 어떨까요?
66이요?
7이요.
아, 67이요? 이분은 환갑성주도 지났고 노년성주가 들어왔다고 해도 받아줄 운이 없습니다. 전반적으로. 그런데다가 이분들은 이제 지병을 갖고 있는 해운년에다가 몸에다 옛날에 감아놨던, 응? 예를 들어서 뭐 철을 박았다든지 뭐 사고수로 몸에다 뭐 어디다 이렇게 인대 뭐 이런데 철 박는다는 거 있잖아요. 뭐 이런 걸 박았다든지 어쨌든지 하면 그 철을 빼셔갖고 다시 한번 수술을 받아야 되는 해운년이고, 안 빼도 된다고 하면 기어이 빼게끔 하세요. 뭐 원장 선생님한테 가서 말씀을 드리든지 의논을 하든지 해서 그 철을 뺐다 다시 끼워야 되는 운이에요. 왜냐? 잘 있는 그 철도 삐그러지는 수예요. 이게 차례차례 이렇게 다 이렇게 잘 뭐 원장 선생님들이 의료진에서 잘 해놓으셨겠지만 이분 운세 자체가 이렇게 엇갈려지는 운이에요. 그럼 이 엇갈려지는 걸 펴놓는 건 의술을 저희는 필 수가 없어요. 그냥 뭐 이거 가서 다시 고치셔야 되겠어요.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지만 저희가 메시지를 하고 또 빼놔서 다시 뭐 봉합을 하고 이런 의료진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의료진과 상의를 하셔서 꼭 뭐 허리가 아팠어. 그래서 뭐 허리 뭐 시술을 했어. 그럼 다시 한번 시술을 하는 그런 운세가 들어오니까 그냥 버티지 마시고 아프면 달려라 하니 하고 무조건 병원에 가세요. 무조건 병원에 가시면 3, 4월 달에는 약독이 내려져요. 그렇지만 6, 7월 달에는 없어요. 그러니까 약독이 내려질 때 가야지. 뭐 나는 맨날 운이 좋고 맨날 나쁘니까 아무 때나 해도 돼. 아니거든요. 그 달에 약독이 내려지는 달이 있고 약독이 안 내려지는 날이 있어요. 그러니까 3, 4월 달에는 이 약독이 내려지니까 그때는 조심조심 하셔서 병원을 빨리 달려가셔서 어떤 처방을 내리시는 게 훨씬 더 현명하고 똑똑한 방법인 것 같아요.
네, 선생님 그럼 마지막으로 79의 신사생 뱀띠는요?
아, 이분들은 이제 낙매수가 있어요. 낙매수는 또 낙상수라고도 하죠. 이분들은 평지를 잘 걸어 다니셨어. 예? 평상시에 잘 걸어 다니셨는데 괜히 삐그덕하고 엎어지는 거야. 괜히 삐그덕, 아무것도 없어. 밤도 아니고 낮이었는데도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낙상수가 계시는 분들은 뭐 나이가 드셨으니까 뭐 건강한 여태까지 79년 동안 이 몸을 많이 써 드셔서, 예? 막말로 육골이 다 빠져나갔잖아요. 그러니까 몸도 좀 보충을 하셔가지고 보약도 좀 드시고, 또 남자 되시는 분들은 마나님께서 저희 같은 데 와서 또 삼재도 터시고 아홉수도 터시고 낙상수도 또 멸하시고, 그리고 또 보약도 또 해드리시고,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와서 본인이 털고 본인이 약을 해드세요. 그 약값 아낄래다 뭐 그 약값 아낀다고 건물 사는 거 아니니까 그 약값 아까워하지 마시고 쓰세요. 남겨두면 뭐예요? 자식들 다 필요 없습니다. 본인들이 버시고 저축해 놓으신 거 다 쓰시고 그러고 가시면 돼요. 앞으로 뭐 79살이니까 응? 100세 시대에도 21년밖에 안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쓰세요. 자손들한테 줄 생각하지 말고 열심히 쓰시고 건강 챙기시고, 어? 그러다 보면 3, 4, 5, 5월 달까지 3, 4, 5, 5월 3, 4, 5 이 달까지, 응? 신사생 뱀띠들은, 뱀띠 어르신들은 약덕이 내려진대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그러니까 아픈 관세 물리시는 게 최고의 목적이에요. 저희들이 이렇게 유튜버로 인사드리고 또 화면으로 말씀드리는 게 더불어 함께 좋은 세상을 이루고 아픈데 좀 더 효율적으로 어떤 쪽에 약을 쓰면 좋을까요? 의논하는 약방 노인회라고 저희들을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 지체하지 마시고 좋은 약, 보약도 드시고 건강 뭐 보조식품 같은 것도 많이 드시고, 그래서 자기 몸들, 어르신 몸들 너무 고생 많았잖아요. 자기 당신 어르신들 몸에게 선물을 하사하세요. 선물. 그동안 수고했어. 산이라고 애썼어. 이러면서 선물을 주시면 약덕은 반드시 내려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선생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